네, 안녕하세요. 대구 캠핑리버입니다. 오늘 렉스턴 칸이 입고되었고요. 여기에 TRC 롤바, 그리고 차량 지붕 위에 TRC 더락 roof rack armor rack 해드렸고요. 그 위에 스카이캠프 이 점 영 미니 루프탑 텐트를 올려드렸습니다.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armor rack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이 있고요. <clears throat> 예, 요게 armor rack이 나온 겁니다. 앞에 wind guard 지금 보이시죠? Wind guard 있고 이렇게 바가 있는데 여기다가 예, 뭐 짐 같은 거 올리시면 돼요. 예, 그래서 T볼트를 이용해서 뭐 묶으시면 되고요. 옆에 손잡이가 있어요. 이 손잡이 있는 게 armor rack이란 겁니다. 그리고 여기 TRC 롤바입니다. 롤바 중에 low가 있고 high가 있어요. High는 이제 높아지는 거고, low를 해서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전혀 문제 없도록, 예, 예, 나중에 뚜껑 닫으면은 저 지붕 높이랑 또 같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조합을 많이 요즘 선호하십니다. 자, 슬라이딩 커버하고, 예, TRC 롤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<coughs> 예, The Rack이라고 되어 있네요. 뒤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. 잠깐 올라가 볼게요. 예, 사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해서, 예, <clears throat> 좀 어두운데, 예, 감안하시고 봐주세요. 매트리스 잘 되어 있고, 예, 여기 볼트를 이용해서 여기 꽂아주시면 돼요. 두 분 쓰시기에는 워낙 넉넉해요. 예, 이게 입구가 좁아 보이지만 실제 들어가시면 굉장히 큽니다. 자, 지금 현재 캠핑 리버에 있는 스카이캠프 이 점 영도 있고 삼 점 영도 있어요. 그 삼 점 영 같은 경우에 좀 가격이 부담스러우시거나 하시면은 뭐 중국산을 좀 알아보시거나 그러시지 마시고 스카이캠프 이 점 영이라는 게 있으니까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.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매장에, 어, 재고가 사 인용도 있고 이 인용 미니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